이번 시간에는 이 양띠의 기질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감정의 변화를 잘 읽어내셔야 돼요. 그래서 양띠의 특징이 불기운 속에서, 여름의 기운 속에서 그 여름의 기운을 흙의 기운으로 흡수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 역할을 어떻게 해내느냐가 양띠 인생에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숙제란 말이에요. 이것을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양띠에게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양띠는 불기운을 조절해야 되죠. 불기운을 확산하고 불기운을 활발히 세상에 펼쳐서 되는 띠가 아니란 말이에요. 양띠는 불기운을 잘 다룰 수가 없어요. 여기서 다룰 수 없다는 것이 그 불기운을 통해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했을 때 과욕이 발생하거나 관계가 엉키거나 이런 현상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것은 이제 양띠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 양띠가 그 흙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그 불기운을 제대로 발산시키는 게 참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울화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무의 기운을 또 조절해야 되는 운명이죠. 그러니까 나무의 기운을 막 발산하면서 인정을 받아야 될 텐데 오히려 관계가 엉키거나 과도한 확장으로 비춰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불기운을 금기운으로 변화시키는 그 기토작용 때문에 얌전해 보이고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겸손해 보이는 장점도 있지만, 이것이 이제 본인한테는 어, 신경성 질환이라든가 그 감정의 울체라든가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기운을 어떻게 좀 잘 풀어낼 것이냐, 그 다음에 관계 속에서 엉키지 않고 어떻게 풀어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양띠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양띠의 기질 결정 요소는, 양띠는 시간과 공간이 어디예요? 불기운이 가장 왕성하고 남들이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화려한 공간, 그 다음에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물건을 다루거나 그런 공간과 시간에서 실력 발휘를 하는 분들이 양띠란 말이에요. 자, 그러한 시간과 공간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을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불기운을 흙의 기운으로 흡수시켜줘야 되는데, 이 나무의 기운이 강해도 불기운이 강해지면서 흙, 흙의 기운으로 들어가지 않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는 그 양띠는 대단히 다혈질적이고 욕심이 많고 과도한 확장이나 과도한 행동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은 이제 멈추지 않고 체인점을 낸다든가 확장을 한다든가 집에 잘 안 들어온다든가 밤에도 활동을 많이 한다든가 음주 문화나 이런 데 많이 노출이 된다든가 아니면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서 가정을 소홀히 한다든가 하여튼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태어난 날, 태어난 달에 나무의 기운이 강한 경우에 이제 양띠들이 한참 동안 가정에 소홀한 경우도 많이 발생해요. 외부로 많이 확장을 시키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소홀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불기운이 너무 강해지는 경우에는 이제 다혈질적이고 어떤 공간에서는 짜증을 잘 내는 그러한 성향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양띠의 전체 에너지 속에서 가장 큰 에너지는 이 토 에너지잖아요. 가장 큰 에너지는 이 음토 에너지잖아요. 양토가 아니고 음토란 말이에요. 이 기토를 음토라고 해요. 양띠가 이 기토를 갖고 있기 때문에 평온해 보이면서 얌전해 보이면서 주변 사람들하고 될 수 있는 한 부딪히지 않는 그런 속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의를 차린다든가 상당히 겸손하다든가 참 좋은 남한테 호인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편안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될 수가 있는데 이 화기나 목기가 많은 양띠인 경우에는 어떤 공간에 들어가서는 짜증을 많이 낸다든가 화를 많이 낸다든가. 그런데 이제 이 토 중에 음토의 기질이 강하다 보니까 감추는 속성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외부적으로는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양띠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지겠죠. 관계의 소통을 위해서도 이 양띠가 이걸 알아야 되지만 양띠 자신을 위해서도 이 분노 폭발이나 짜증이나 이 감정의 울화 이거를 평소에 풀어줘야 돼요. 이제 제가 음식으로 푸는 방법이나 일상에서 푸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이걸 풀어줘야지 건강에도 좋단 말이에요. 양띠 자신을 위해서도 좀 풀어줘야 돼요. 물론 사주팔자에 따라서 이것이 더 강해지기도, 이 분노 폭발이나 불기운이 너무 강해지는 그런 성향이 나타나지만 어차피 이거는 양띠 자신을 위해서도 해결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인간관계하고도 문제가 될 수 있고 자신의, 양띠 자기 자신의 건강하고도 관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불기운을 꼭 풀어줘야 돼요. 불기운이 있는데 흑기운이 있다는 것은 겸손하고 얌전하고 그런 면에서는 참 좋은 건데 그 한 개인의 건강으로 본다면 약간 그 울화라고 할까요? 울체된다고 할까요? 그런 면에서는 오히려 그걸 풀어주는 기회를 놓친다면은 질병까지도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랑 가까운 사람이 결국에는 자기를 떠나는, 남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사람인데 가까운 데 있는 사람한테는 그 감정 폭발이 될 거 아니에요. 그 폭발되는 그 상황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 힘들어하다가 나중에 떠나겠죠.
그래서 양띠의 불기운이 조절이 안 되는 그 양띠분들이 이혼, 이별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무조건 짜증을 내지 않고 참아야 되느냐? 오히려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것이 이제 참다 참다가 한 번에 폭발하기 때문에 무조건 자기의 감정을 참고 인내한다고 해서 꼭 좋을 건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자신이 어느 시점에 가서 폭발하면서 또 이혼하고 이별하고 이런 지경에 또 도달할 수가 있잖아요. 참는다고 해서 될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폭발한다고 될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폭발하면 할수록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떠나게 될 것이고, 또 내가 참는다면은 내가 어느 시점에서 폭발해서 내가 또 떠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양띠는 가장 중요한 것이 기토 요소는 양띠의 참 좋은 점인데, 이것 때문에 이 나무의 기운하고 불의 기운이 감춰져 있는 경우에 겉으로는 문제가 없이 평온하고 얌전한데 실제로는 그 감정의 고통을 많이 겪는 양띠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이제 나중에 신경성 질환이 돼서 신경성 장질환, 그 다음에 신경성 불면증, 뭐 심장의 기능이나 그 다음에 공황장애, 여기까지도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양띠의 그 불기운이 흙의 기운에 흡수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울체가 되는지, 이게 너무나 양띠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시간과 공간이라는 게 참 중요한데, 양띠는 여름에 속해 있으면서 그 불기운을 쭉쭉쭉 퍼트리면은 참 그 좋을 텐데, 그 임무를 갖고 태어났다면 참 좋을 텐데, 양띠는 여름에 태어났는데 불기운을 감추고 흡수하고 어딘가에 다른 곳으로 넣어주고 이런 역할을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않으면 양띠의 운명이 자꾸 꼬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양띠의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시간과 공간은 가장 뜨거운 위치에 있는데 그 불기운을 흙의 기운에 의해서 흡수하라는 운명을 갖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그 양띠는 짜증을 폭발하고 다혈질적인 기질을 보이게 된다. 겉으로 보이는 양띠와는 분명히 달라요. 그래서 양띠분들 중에 이 불기운과 나무의 기운을 조절해서 흙의 기운으로 잘 흡수시킨 분들은 그 감정의 폭, 그 감정의 폭이 가장 넓어서 다양한 문화생활에서 실력 발휘를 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화려한 공간에서 가장 화려한 옷을 입고, 우리가 양털 캐시미어 옷이라고 하나요? 그 양털 옷을 상상하시면 되겠죠. 가장 착한 모습으로 그 문화 공간에서 멋쟁이 소리를 들으면서 문화생활을 누리는 그런 양띠가 될 수 있겠죠. 물론 이 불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흙의 기운처럼 살아가는 이 양띠가 참으로 어려운 거예요. 그 흙의 기운도 음의 흙 기운으로 또 감춰야 된단 말이에요. 얌전한 모습을 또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울화가 생기고 그 울화가 일정 시간이 되면은 분노 폭발이나 짜증으로 나타나거든요. 이거는 뭐 양띠의 개인적인 잘못은 아니고 그러한 감정의 그 리듬이라고 하는데 그 감정의 흐름을 갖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감정 폭발을 운동이나 어떤 여행이나 노래, 그다음에 쇼핑 이런 거로 풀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어진다. 이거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불기운이 가장 강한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는데 양띠 자신도 자기가 불기운이 강한지 모르겠죠. 왜냐면은 흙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어린 시절부터 그거를 감추는 능력이 뛰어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착하다, 겸손하다, 일찍 좀 어른스럽다, 하여튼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사, 성장을 한단 말이에요. 이 양띠의 그 불기운이 강력하다는 것을 좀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는 거하고 달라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양띠 자신도 알아야 되고, 양띠랑 살고 계신 분들이 이 양띠의 그 주기적인 감정 폭발의 리듬을 이해하시면은 취미생활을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이제 그 불기운을 조절하는 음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을 저랑 같이 공부하는 것을 좀 참고해서 활용해 보세요. 그럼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자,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고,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또 만나 뵐게요.